안녕하세요, 루나틱 사이클링입니다. 왼쪽부터 와후 볼트 투, 롬 투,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나온 볼트 쓰리, 롬 쓰리입니다. 한눈에 봐도 이 오른쪽 제품들이 좀 더 세련되고 예쁘죠? 와후가 공개한 새로운 사이클링 컴퓨터 롬 쓰리와 볼트 쓰리는 와후 에이스에 이어 차세대 사이클링 컴퓨터 라인업을 완성하는 삼 세대 제품군입니다. 오늘 영상은 새롭게 나온 사이클링 컴퓨터가 이전 제품군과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간략하게 설명하고 다음 영상에서 와후의 또 다른 신제품이죠. 와후 트래커 레이더와 함께 사용했을 때 이제 하나의 와후라는 생태계가 완성된 모습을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기존에 소개해드린 와후 에이스, 그리고 이건 와후 롬 쓰리와 볼트 쓰리입니다. 이 세 개의 제품이 다른 점은 크게 네 가지, 크기, 윈드 센서, 터치스크린, 그리고 스피커입니다. 가장 먼저 삼 점 팔 인치, 이 점 팔 인치, 그리고 이 점 삼 인치 크기 차이. 와후 에이스에는 윈드 센서가 장착되어 있고요. 이 두 제품은 오디오 스피커와 터치스크린이 가능하지만 막내인 와후 볼트는 스피커가 없고 터치스크린이 없습니다. 참, 여기서 스피커는 에이스에서 봤던 내비게이션 사용 시 좌회전, 우회전 안내를 받을 수 있는지를 결정합니다. 터치 두 번 해서 따릉따릉 소리도 낼 수 있겠네요. 스피커가 없다면 이전 세대처럼 비프음으로 삐 소리가 모든 안내를 대신합니다. 이외에 나머지 특히 지피에스의 정확도에서 중요한 dual band 지피에스와 글로나스, 베이더우, 갈릴레오, 키지스, 에스비에이에스, 내비까지 우리나라에서 잡을 수 있는 거의 모든 위성 항법장치 수신이 가능합니다. 자, 먼저 맏이 에이스가 들어오면서 둘째로 밀려나버린 와우의 기둥 롬 쓰리를 먼저 보겠습니다. 디스플레이 크기가 커졌습니다. 기존 롬 투가 이 점 칠 인치였던 거에 반해 롬 쓰리는 이 점 팔 인치로 조금 더 커진 디스플레이를 확인할 수 있죠. 색상도 기존 육십사 컬러에서 천육백만 컬러로 확 늘어났고 기존엔 없던 터치스크린 적용, 그리고 스피커가 들어왔습니다. 스피커 덕분에 이제 음성 내비게이션 또한 들을 수 있습니다. 전방에 좌회전인지 우회전인지 굳이 고개를 숙이지 않아도 소리로 들을 수 있죠. 화면 어디든 두 번 누르게 되면 앞사람이나 보행자에게 주의하라고 전자벨도 울릴 수 있습니다. 와후 에이스부터는 지도에서 이제 거리 이름이 나오는 거 아시죠? 단순히 가로 세로 밋밋한 지도에서 이제는 도로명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민이나 브라이튼에서는 프로필을 여러 개 만들어 하나는 로드, 하나는 실내, 하나는 산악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세팅이 가능했죠. 이제 와후도 액티비티 프로필이 추가되어 도로 사이클링, mtb 등 다양한 프로필을 만들고 각각 다른 설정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센서 페어링 대시보드, 이거 와후 에이스에서 극찬했던 부분인데요. 굳이 설정 들어가서 센서 들어가서 목록 보면서 어떤 게 연결되어 있나 하나하나 확인 안 하더라도 어떻게 페어링이 되어 있는지 한눈에 훨씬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이거 진짜 잘 만들었어요.
참, 그리고 향상된 화면 디스플레이로 인해 이제 롬쓰리와 볼트쓰리에서도 상단에 현재 시간 지피에스 상태, 휴대폰 페어링 상태와 배터리 상태까지 한눈에 확인이 가능합니다. 더 이상 현재 시간 확인한다고 아까운 데이터 페이지 한 칸 소비하지 않아도 돼요. 기존 볼트투나 롬투를 사용하셨던 분들은 와후 엘리먼트 앱, 이 앱을 주로 사용하셨죠? 이제 통합된 하나의 와후라는 생태계를 유지하기 위해 새로 나온 이 롬쓰리와 볼트쓰리는 와후 앱으로 통합 관리됩니다. 와후는 와후 앱으로, 이게 보다 명확하고 직관적이죠. 와후의 특징적인 포인트였던 엘이디가 없어진 건 저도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와후 롬투를 주로 썼던 것도 볼트투의 한 줄보다는 롬투의 두 줄이 더 좋아서였는데 에이스부터는 롬쓰리, 볼트쓰리는 상태 엘이디가 사라졌습니다. 대신에 좀 더 커진 디스플레이 안에서 모든 안내가 처리되는데요. 실제 사용해보면 크게 불편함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디스플레이 내에서의 처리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롬쓰리의 무게는 백팔 그램입니다. 롬투에 비해 십 그램 정도 늘어난 무게이지만 그래도 에이스의 이백팔 그램에 비하면 절반 정도의 무게입니다. 요즘 사이클링 컴퓨터는 다들 좀 크고 무겁습니다. 처리해야 할 정보도 원체 많고 일단 이 디스플레이에서 먹는 배터리 양도 만만치 않아졌거든요. 그래서 배터리를 키웠고 배터리 러닝타임도 늘렸습니다. 기존 롬투가 열일곱 시간이었던 것에 비해 이제 하루를 넘기는 스물다섯 시간으로 늘어났습니다. 이 정도 발전에 십 그램 조금 넘는 무게 증가라면 전 오케이입니다. 실제 배터리 러닝타임은 다음 영상에서 실제 하루 종일 사용해서 얼마나 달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제 볼트쓰리입니다. 작고 귀엽고 하지만 강력한 친구죠. 와후 볼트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거의 모든 기능을 탑재했습니다. 앞서 설명해드린 와후의 모든 변화 중에 터치스크린과 스피커를 제외하면 플래그십 모델인 에이스와 비교해도 어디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 완벽합니다. 디스플레이도 약간 커졌는데요. 기존 볼트투가 이 점 이 인치였는데 반해 이제 이 점 삼 인치로 커졌습니다. 그리고 볼트도 롬이나 에이스와 차별 없이 dual band 지피에스가 추가되었습니다. 지피에스 정확도 하나는 예전부터 와후의 강점 중 하나였죠. 하지만 롬투와 다르게 볼트투에서는 좀 부족함이 있었는데 이제 삼 세대에서는 모두 동일하게 최상급 레벨을 맞췄습니다. 배터리 또한 조금 늘어났네요. 공식 열다섯 시간에서 스무 시간으로 늘어났습니다. 에이스가 서른 시간, 롬이 스물다섯 시간, 볼트가 스무 시간, 슈퍼 랜도너스 갈 게 아니라면 한두 번 충전 깜빡해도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볼트는 터치스크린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실사용에는 아마 문제가 전혀 없을 거예요. 이게 칭찬인지 욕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와후는 에이스 출시 전까지 그 오랜 시간 동안 이 아래 세 개의 버튼, 우측의 위아래 방향키 버튼, 좌측의 전원 버튼 이 조합으로 라이더가 원하는 모든 명령을 전혀 문제없이 수행할 수 있는 완벽에 가까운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었으니까요. 에이스와 롬쓰리에 터치가 추가된 것이지 기존 와후 유저라면 뭐 터치 안 된다고 전혀 불편함을 느끼진 못할 것입니다.
롬 투와 볼트 투에 비해 버튼 반응성도 더욱 빨라진 점도 쾌적하다고 느껴지는데 한몫하는 것 같네요. 가장 중요한 건 가격입니다. 와후 엘리먼트 롬 쓰리 소비자가 칠십오만 원, 와후 엘리먼트 볼트 쓰리 소비자가 오십구만 원입니다. 지금 경제 상황과 환율을 고려했을 때 생각보다는 괜찮은 편인 것 같습니다. 혹시 너무 비싸다 생각이 들면 옆 동네 쥐가네의 가격 한번 보고 오세요. 갑자기 괜찮죠? 그리고 이번 롬 쓰리와 볼트 쓰리에는 모두 혹시나 모를 상황을 대비한 이탈 방지끈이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추가로 구매했었는데 처음부터 주니까 편해졌네요. 제품은 온라인과 전국 와후 특약점 더블유에스에스 매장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저도 제품을 받은 지 오래되진 않았고 많은 경우의 수를 경험하기 위해 이틀에 한 번씩은 계속 사용해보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 이후 곧 실제 long-term 사용 후기와 또 다른 신제품 와후 트래커 레이더의 연동까지 함께 이야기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굿모닝 라이세이프 루나틱사이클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